새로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성인채로 미워하게 될걸. 끝장을 보기 전 끝낼 순 없어. 이 아픔을 기다린 것처럼.
오!
뭐야?
급하게 걸었어.
아, 집중하자. 우리 집중 좀 하자.
어, 그.
처음 오시는 건가?
근데 바카 오빠는 왠지 저번에 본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나도 본 것 같아, 느낌이.
그치, 뭔가, 뭔가 낯이 익은데? 여기 되게 어떻게 보면 되게 이쁘게 나오는데 뭔가 흐름을 못 하고 있네.
아,
이번 뱅커로 한번 가볼게, 뱅커.
저희 세 시부터 시작하니까 방송 자주 보러 와주세요.
여기에 터가 안 맞나?
근데 감이 안 와.
어디 나올 것 같아?
뱅커.
뱅?
응. 아, 크게 맞추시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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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뱅커.
오,
이게 딱 느낌이 퐁당퐁당인데? 아,
조금씩만 해볼까? 처음부터 빨리 하지, 급하게 달리지 않자.
오케이, 오케이. 오.
뱅, 플레이 걸었어?
응.
음,
이십 걸어볼게요, 뱅커에.
좋아요.
어, 타이.
어,
이게 딱 그림이 근데 퐁당퐁당. 퐁당퐁당이긴 한데. 뭔가. 음. 와, 팔이 지기 힘든데.
플레이어 갈까?
플레이어. 플레이어에 이십 가볼게요.
음, 음, 음. 와, 쌍프로 나왔어.
플레이 나왔어?
응. 제발.
아,
와,
뱅커. 뱅커 나올 것 같아.
뱅.
춤추는 우리를 다 바라보았지.
아,
움직임 하나하나가 전율을 일으켰지. 넌 그걸 잊을 수 없는지
아, 타이네.
타이가 잘 나오네.
나처럼 잊지 못하는지 아름다웠던
음, 음. 뱅커를 다시 가자.
뱅커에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 아직 타이가 은근 좀 나오네.
그래서 잊지를 못해 아직도.
무슨
어? 또 타이 나왔어?
응.
와, 근데 타이 걸고 싶지 않은데?
타이가 진짜 잘 나온다.
왜 플레이 하는 거야?
타이 나와가지고 뭔가 일부러 흐름이 안 이어지는 것 같아. 음, 음, 음. 설마 또 타이?
와, 대박.
삼 삼연승 나왔어. 겜나 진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네 번 나왔어.
와,
대박. 언제까지 이럴 작정이지?
응? 아, 이거 안 보인다는 거구나.
어, 대, 대박이래.
어? 뭐가 대박이에요?
이쁘다고요? 대박 날 것 같다고요?
아! 앵커로 가려고 했는데 못 바꿨어.
아, 타이가 대박이래.
아, 타이.
우리, 우리 얘기인 줄 알았네.
그러니까 타이 진짜 많이 나왔어.
이현이 이렇게 바빠. 아, 바꾸는 거야?
음, 바꿨네. 갑자기 좀 어렵다. 바카 오빠도 지금 하고 계시나? 아니면 그냥 보고 계시는 건가?
자, 이현이랑 한번 새로 시작해볼까요?
어, 구. 그 느낌이 퐁당퐁당이야. 와, 근데 물 진짜 많이 나와. 너무 아, 구경 중이에요? 오, 구.
오, 퐁당퐁당 갈 건가요?
퐁당퐁당. 오, 또 맞췄어.
어, 플레이. 오.
응, 오, 구.
어, 이현이 뭔가 느낌이 좋다.
좋았어. 기분 좋다. 음, 음.
찌, 사, 타이. 이 방은 타이가 진짜 잘 나오네.
오, 진짜?
한 번 더. 아, 타이가 두 번 안 나올 것 같은데.
한번 걸어볼까? 조금만.
이만 오천.
Come a little closer 'cause you look thirsty. I'ma make it better, slip it like a Slurpee. Snow cone chili, get it free like Willy. In the jeans like Billy,
잉?
응? 왜?
Even in the sun, you
왜 눈치 봐?
딱 봐도 딱 안 될 것 같았어. 뭔가 느낌. 구, 구로 졌어. 풀? 풀에 이십 가볼게요.
Call this with the kiss, so he call me ice cream. Catch me in the fridge, right where the ice be. Love so good, yeah, love so sweet. Baby, you deserve a treat.
제발.
Diamonds on my wrist, so he call me ice
오, 이겼어.
오,
오.
Double dip, 'cause I know you like me. Ice cream, chillin', chillin', ice cream,
아, 이건 풀, 이건 풀로 이어야겠다.
Chillin', chillin', ice cream, chillin'. I know that my heart can be so cold, but I'm sweet, but you can put me in a cone. You're the only touch, yeah, to get me melting.
된 거지?
응, 했어, 했어. 내가 이거 보이잖아. 아까는 안 보이더라. 오, 페어까지.
오,
아, 잘 탄다.
플레이어.
응, 풀. 아, 근데 뭐가 살짝 더운 것 같아.
어머, 답답하지?
원래 이렇게 진짜 더위 잘 안 타는, 아, 뭐야. 추위를 잘 타는데 덥다고? 뭔가 더운데?
그래.
어, 타이. 뭐 이 방은 타이방인가 봐. 계속 타이가 있네.
아, 타일을 걸고 싶은데 괜히 안 될 것 같구만.
아, 대, 더 걸면 또 안 나와.
Chillin' like a villain, yeah, rah, rah, rah. 미친, 미친 듯한
걸면 또 안 나와.
너무 빨라, 너는 비교 원한다면 그냥 지름, millies, millies, 매일 버름. 한여름 손목에 얼음. Keep it moving like my Lisa, think you fly,
어,
어우.
맞아요. 안 걸면은 나오고,
그래서 걸고 싶은데 <laughs> 못 걸겠어.
걸면 안 나오고. 어떻게 된 거야?
아니, 몸이 뜨겁다.
응,
왜, 왜 그래?
더운 것 같아, 지금.
Ice cream, ice cream, ice cream.
응, 응.
힘들게 나오네.
이러면 안 되지.
아, 그림이 진짜 어렵게 나온다.
다른 방 갈까?
한 번만 더 걸어보고. 아이고. 아,
어? 뭘 먹은 거야? <laughs> 아니, 막 눌러.
아니, 십, 십만 원짜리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오만 원짜리 누르고 있네. 근데 이겼어.
예. 막 해야 되나 봐.
아니, 이걸로 했었어야 됐는데.
이러고 싶다.
나인나인나인. 갑자기 또 가려고 하니까 잘 된다.
이럴 때 가야 돼. 이럴, 이럴 때 줄 타야 돼.
맞아, 이건 타야 돼.
어. 아, 뭔가 뱅커 나올 것 같았어. 말할 걸.
아니, 걸면 안 나오고.
근데 난 플레이어 나올 것 같아. 플레이어로 갈게요.
프레 이십 가보겠습니다.
힘을 주세요. 기운을 주세요.
아!
거봐.
뭘 거봐. <laughs> 뱅커 나왔네.
내 뱅커 나올 것 같았잖아.
너 프리라고 했어.
그랬어? 정신을 못 차리네.
정신이 혼미하네.
술을 먹은 것 같지?
응. 응, 삼은 이기겠지. 아니, 삼은 이길 수 있잖아. 아, 진짜.
큰일 났다, 우리. 안 돼, 이러면.
다른 방 가겠습니다.
탄탄탄.
어, 남자도 있어. 맨 위에.
어?
첫 번째.
아, 이거?
어, 아니야?
별로 안 생겼어. 우리 이렇게 줄 타고 있는 방 들어가면 좀 별로일 것 같아. 맞추기가 힘들 것 같아.
여기 어때?
여기는 들어갈 수 없어, 우리.
아, 그래?
금액 봐.
돈이 모자라나?
아, 들어줬다고 막 들어가는 게 아니야. A, B, C 중에 뭐 좋아해? A, B.
잠깐만. 나 저 가운데 언니가 이쁜 것 같아.
안 돼.
나 이쁜 사람 좋아하거든.
음. 어, 콩당콩당인 것 같아.
뱅커.
풀이네.
그러네.
바로 끊기네? <laughs> 아니, 바로 끊기네?
우리 오늘 조심해야겠다.
음, 풀 나왔으니까, 풀. 음, 음. 아, 바로 태어나오네. 아, 제발. 음, 손맛이네.
뱅커.
음. 뱅커에 이십 가볼게요.
뭐야, 타이 나왔어. 음, 플레이어에 이식 걸게요. 타이 하고 싶은데 타이 안 날 것 같아.
어, 나인.
좋아. 음,
풀.
풀. 계속 풀로 한번 가보, 가보는 거야?
아니, 방금 구 떠가지고.
오빠들 들어오시면 그 상단에 고정 채팅 확인 좀 해주세요. 어, 팔. 좋아, 좋아.
오!
아! 타이. 아, 뭔가 오늘 타이, 타이가 나오는 날인가 봐.
지금은 타이 아닐 것 같고 플레이어를 한번 더 보자.
지금은, 아, 뱅커, 아.
Banker? 백해? 오 초 남았어.
지금은 좋은데?
이제 오 초 남았어. 이 초. 일 초.
그래, 그냥 처음 느낌으로 하자.
끝났어.
어. 사, 아, 제발.
제발.
아,
<laughs>
풀, 풀, 풀. 풀로 가볼게요. 음. 어, 아직 이 대 이. 이겼다. 어. 뱅, 뱅. 당연 삼십 가자.
삼십?
음.
그래. 근데 장고 큰일 나는데? 그래.
이럴수록 파이팅 해야지. 음. 이길 수 있어. 이는 이기겠지. 아,
아,
와. 어떻게 여기서 구가 뜨냐. 허허. 뭐가 나올 것 같아?
음, 뱅.
뱅.
왜냐면 풀로 이렇게 막 길게 가진 않을 것 같아. 풀, 뱅 아니면은 타이 날 것 같아.
빵, 사, 어. 제발.
예. Yes.
이번에는 나 타이.
어? 갑자기? 갑자기 타이를 한다고? 일단 banker. Banker에 똑같이 그냥 이십?
알 수가 없다.
바카 오빠 지금 보고 있어요?
베팅 안 하나?
응.
오.
Yes.
타이?
음. 타이 걸었으면 좋겠어? 아니야. 타이가 그렇게 쉽게 나오잖아. 어, 뭐 이렇게 다 떨어져 있지.
전부
응, 어.